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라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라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SKIS 학생 여러분들. SKIS 토크쇼 안녕하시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드디어 서킷 브레이커가 끝나고 다시 학교로 돌아왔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안정화된 시기가 아니어서 저희 학교는 격주로 등교를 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주는 다시 쟤랑 산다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게스트로는 11학년 양경민, 8학년 양규리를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11학년 양경민이고,
저는 8학년 양규리입니다.
와, 저희는 일단, 네,
와. 네네.
저희가 2달 동안 이제 밖을 못 나가게 됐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저희가 계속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침대와 이제 한 몸이 되고 또 유튜브를 자주 시청하게 됐는데요. 그중 요즘 유행하는 게 뭐가 있어요? 깡이죠, 비의 깡.
그쵸. 깡.
그래가지고 저희가 1일 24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나를 감싸네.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깡을 하고, 그리고 밥을 먹으면 식후깡, 그리고 자기 전에는 자장깡. 네.
요즘에는 자장가 대신 깡을 들으면서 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습관처럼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비오빠의 목소리가 너무 감미롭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정말 저도 빵 되게 좋아합니다.
네.
혹시 두 분 다 춤은 외우셨나요?
아, 당연하죠. 저희가 밥을 먹으면요, 한 1시간 정도는 깡을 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깡을 듣고 나서 새로 빠진 노래가 있어요.
맞아요.
널 붙잡는 노래라고. 아, 저희가 이 곡에 너무 빠져가지고,
이 노래는 널 붙잡을 수 있는 노래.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던 네 손에 날 밀어내.
맞아요.
네. 매일 이 웨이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비오빠 정말
웨이브하는 연습을.
오늘도 떠나간
웨이브 정말 비오빠의 매력이죠.
네, 그쵸.
그쵸, 그쵸.
저는 깡도 사실 조금 사람들이 판단하기에는 이거 되게 이상한 노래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저는 근데 솔직히 깡 처음 들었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응.
아, 네, 좀 뜬금없죠. 죄송합니다.
조용히 해, 그냥.
이제 2달 동안 같이 계속 24시간 붙어 계셨잖아요. 서로 불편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경민 씨, 규리 씨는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일단 저희는 친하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네, 친하지도 않은데 얘가 자꾸 제 방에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네.
제 방에 맨날 들어와가지고 자꾸 시비를 걸어요. 네, 좀 그 점이 좀, 예, 이 친구가.
어떤 식으로 시비를 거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아, 네, 이런 말 웃긴데?
<laughs>
<laughs>
네.
솔직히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항상 민나신 얼굴에다가 상투머리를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좀 많아지겠죠? 이런 모습으로 자꾸 얘가 놀립니다. 그리고 제가 시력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안경을 쓰면 눈이 콩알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 갖고 못생겼다면서, 네.
네네.
사실 그 부분에선 제가 되게 좀 언니한테 너무 까불었던 건 아닌가 싶긴 한데 솔직히
진짜 웃긴다, 너.
아니 근데 솔직히 언니가 안경을 쓸 때랑 안 쓸 때랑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언니가 안경을 안 쓰면은 오히려 언니랑 저랑 눈 크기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조금 저는 뭔가 자신감이 쪼그라드는 그런 느낌인데 언니가 이제 안경을 딱 쓰면은 저보다 눈이 작아지니까 일단 조금 살짝 저도 모르게 희열감을 살짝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언니야, 니보다 못생겨야 된다.
아니 그런 건 아닌데 <laughs> 뭐랄까 그런 건 별로 있지 않은데
애가 되게 이상하네요. 야, 너 불편한 점.
저는 언니가 얘기했던 거랑 조금 반대로 오히려 언니가 제 방에 너무 자주 들어가지고 조금 살짝 피곤한 것 같아요. 뭐 맨날 아침은 그냥 서로 대화를 안 하고요. 점심 먹고 깡 보자고 들어와서 이제 계속 점심 쉬는 시간 끝나기 전까지 그냥 계속 제 방에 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깡.
네네.
저는 조금 쉬고 싶은데 언니 때문에 그게 조금 살짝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러면 반대로 이래서 언니, 동생이 좋다 이럴 때도 있나요?
일단 언니가 조금 생긴 거랑은 다르게 마음이 조금 후하달까요?
네네.
그냥 자기가 딱 샀는데 스타일에 안 맞는 옷은 그냥 저를 줘요. 그리고 뭐 화장품이나 뭐 이런 것도 그냥 되게 자주 사주고, 그리고 가끔 어디 한국 갔다 오고 이러면은 저한테 그냥 필기 노트나 공책, 뭐 필기구 이런 거 좀 사다 줘가지고 그 부분은 정말 네, 좋네요.
음. 약간
언니가 이렇게 물질적으로 해주는 게 좋다.
그거 말고는 없죠, 솔직히.
아, 진짜 웃긴다, 이놈.
그러면 경민 씨는 동생이 있어서 어떠신가요? 약간 좋은 점 없으신가요?
일단은 애가 생긴 거랑 좀 다르게 은근 착해요.
응?
은근 잘 찾아보면은 몇몇 구석이 조금 착해요. 그래가지고 또, 네, 제가 뭐 이렇게 장난을 쳐도 다 받아주고, 그리고 이 친구가 요리를 되게 잘해요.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요리를 되게 못해가지고 맨날 얘한테 언니 이것 좀 해달라 그러면은 얘가 진짜 군말 없이 다 해주거든요.
네.
그리고 또 맛있어요. 그래서 일단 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애가 또 네, 착해가지고 시키는 것도 다 하고.
혹시 제일 잘 만드는 요리 하나 꼽자면 뭘로 꼽을 수 있나요?
아, 규리가
네네.
네.
정말 된장찌개를 진짜 잘 만들어요.
<laughs> 아, 제가
진짜.
오.
된장찌개 하나 조금
오.
조용히 해, 그냥.
자부심.
<laughs>
아, 네. <laughs>
약간 양자매 중 장금이 같은 존재네요.
장난 아니에요. 아. <laughs>
뭐 이래?
자, 이제 이 코너에 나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코너가 있는데요. 어렸을 적 엽기적인 사건 같은 거 없나요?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명절이어가지고 저희 친할머니 댁에 내려갔어야 되는데 한 길면 대여섯 시간, 짧아도 3시간 이상은 걸리는데 제가 이제 3살이니까 분유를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가 오빠한테 분유를 주면서 애기 규리 분유 좀 너가 조금 먹여달라 이렇게 하셨는데 언니가 그때 좀 배가 고팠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먹어야 되는 분유를 언니가 갑자기 가져가가지고 그냥 막 드링킹 막 하고 그것 때문에 전 아주 쫄쫄 굶고 정말
경민 씨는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고요. 그냥 <laughs> 그때 당시 제가 배가 많이 고팠던 나머지 네, 분유를 먹고 싶었나 봐요.
네.
<laughs>
아니, 또 분유가 되게 맛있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쵸. 분유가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 또 이제.
맞아요, 맞아요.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냥 이대로 사이좋게 이대로만 쭉 평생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규리가 잘 씻었으면 좋겠네요.
네.
규리야, 도통 씻지를 않아가지고 참.
언니가 저보다 더 심각한 게 사실.
조용히 해!
일단 오늘 두 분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안녕하시라에 출연하고 싶거나 제보할 사연이 있다면 SKIS 인스타 프로필에 구글 폼 링크를 들어가셔서 양식대로 작성해주시면 저희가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재현.
정유경이었습니다. 다음 주 방송도 기대해주세요.